형, 우리 여름에 조금만 더워도 땀 뻘뻘 흘리면서 죽을 것 같다고 하잖아. 근데 상상이나 해봤어? 지구가 우리를 시험하는 진짜 극한 환경이 어떤 건지 말이야. 지난주에 자료를 좀 찾아보다가 진짜 깜짝 놀랐어. 이런 곳에도 지구라는 이름이 붙어 있다는 게 신기할 정도라니까. 먼저, 형, 에티오피아에 달롤이라는 곳이 있대. 여기 여름에 에어컨 없으면 진짜 죽을 것 같잖아? 근데 달롤은 연평균 기온이 무려 34.4도래. 그냥 뜨거운 게 아니야. 땅에서 막 유황이랑 소금이 뒤섞인 산성 액체가 끓어오른다고 하더라고. pH가 거의 0에 가깝대. 우리가 아는 산성 중에 최고로 강한 수준인 거야. 발만 담가도 녹아내릴 것 같은 그런 지옥 같은 곳이지. 생명체가 살 수 있는 환경이 아예 아니래. 괜히 지구상에서 가장 뜨거운 거주 불가능 지역이라고 부르는 게 아니더라고. 그럼 반대로 물 한 방울도 없는 곳은 어떨 것 같아? 칠레에 있는 아타카마 사막이야. 여기는 진짜 미쳤어. 어떤 지역은 수십 년 동안 비가 한 번도 안 온 곳도 있대. 우리가 물 없으면 하루도 못 사는데 여긴 진짜 바싹 마른 땅덩어리 그 자체인 거야. 그래서 미 항공우주국 나사에서도 화성 탐사선 실험할 때 여기가 화성 환경이랑 비슷하다고 여기서 테스트를 한대. 왠지 모르게 영화에 나올 법한 외계 행성 같은 느낌이랄까? 생명체가 사는 게 기적이지 진짜. 자, 이제 땅 밑으로, 그것도 바닷속으로 들어가 보자. 태평양 한가운데 마리아나 해구라고 들어봤어? 여기가 지구에서 제일 깊은 곳이야. 무려 1984m 아래래. 상상이 돼? 우리 몸에 가해지는 압력이 지표면의 1000배가 넘는데 일반적인 잠수정이나 심지어 철로 만든 캔 같은 걸 넣으면 종이장처럼 납작해져 버린다고 하더라고. 어마어마한 압력 때문에 빛도 거의 없고 그냥 암흑 그 자체인데도 놀랍게도 그런 곳에도 희한하게 생긴 심해 생물들이 적응해서 살아가고 있대. 진짜 신비롭지 않아? 우리가 알지 못하는 바닷속 세계가 이런 곳에 펼쳐져 있다는 게 소름 돋더라고. 형, 이런 곳들 얘기 들어보면 우리가 사는 곳이 얼마나 축복받은 환경인지 다시 느끼게 돼. 진짜 지구는 알면 알수록 신기하고도 무서운 곳 같지 않아? 형, 오늘 이야기 재밌었다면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고 우린 다음번에 또 재밌는 이야기로 만나자.